퇴근 후 맛있는 제육볶음을 먹고 싶은데 아이고 이거 양념 만들기가 좀 번거롭죠? 그럴 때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오뚜기 돼지 불고기 양념, 오뚜기 돼지 불고기 양념, 오뚜기 돼지 불고기 양념입니다. 자, 500g의 넉넉한 양입니다. 단돈 4,300원, 단돈 4,300원, 단돈 4,300원에 준비했고요. 자, 구매 방법은 보고 계신 이 영상의 더보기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더보기를 찾기 힘드신 분들은 아마 대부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실 거니까 시청하고 계신 스마트폰 그 화면을 손가락으로 살짝 터치하시면 화면 하단 왼쪽에 구매 링크가 또 뜹니다. 네, 거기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오늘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이건 또 유통기간이 기니까 여러분들 또 여러 개 사셔가지고 집 또 여러분들 싱크대 찬장에 또 보관했다가 또 이렇게 돼지 불고기 또 드실 일이 있을 때 요긴하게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소불고기도 좋지만 또 돼지불고기는 또 돼지불고기 특유의 또 맛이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또 소불고기는 좀 약간 좀 달짝지근하고 왠지 좀 간장 베이스로 먹는 거고, 또 우리 돼지불고기는 또 이제 매콤하게 또 빨갛게 그렇게 어떻게 보면 그렇게 빨간 베이스로 먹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거에 바로 오뚜기 돼지 불고기 양념입니다. 자, 다시 한번 구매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자, 보고 계신 이 영상의 더보기에 보면 구매 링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보기가 찾기 힘드신 분들은 화면을 살짝 손가락 끝으로 터치만 하시면 화면 하단 왼쪽에 또 제품 보기란 이름이 있습니다. 그 제품 보기가 구매 링크입니다. 거기 클릭하시면 되고, 구매 방법도 아주 쉬워요. 그러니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빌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제품 말씀드리면, 자, 오뚜기 돼지 불고기 양념, 오뚜기 돼지 불고기 양념, 오뚜기 돼지 불고기 양념이고요. 자, 500g의 넉넉한 양이고요. 가격은 단돈 4,300원, 단돈 4,300원, 단돈 4,300원에 오늘 모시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그리고 이 양념 한 통 다 넣으시면 안 돼요. 이 양념이 고기 한 2kg 정도 양이에요. 이제 보통 여기엔 표기를 리터로 해놨지만 여기서 말하는 고기 2리터가 키로로 환산하면 2kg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과학 시간에 배웠던 기억이 날 건데, 액체와 이제 고체의 그 무게와 부피를 얘기할 때 그냥 1리터가 1kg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1리터가 1kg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리터가 1kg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하는 제품 많이 좀 구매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실속 있는 제품 소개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들 안녕히 계십시오.